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기 전에 알아두셔야 될 여러 가지에 대해서 환경정보에 들어있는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환경정보에는 우선 제작자 정보가 있습니다. 제작자 정보를 클릭하시면 프로그램 판매 제조회사와 프로그램의 버전, 그리고 기술지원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격 서비스나 뭐 홈페이지로 바로, 바로 이동을 하는 유알엘이 있습니다. 달력 보기는 달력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우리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시다 보면 날짜 설정하시는 곳에 가시면은 요 달력 보기가 있어서 날짜를 이렇게 쉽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정품 등록입니다. 프로그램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요 정품 등록을 하시게 되는데요. 라이센스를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사용자명은 구매하신 고객님의 상호나 뭐 성함 아무거나 넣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개인용으로 구매하셨는지 네트워크용으로 구매를 하셨는지 체크를 하시는 거고요. 개인용은 한 사람이 쓰는 버전이고요. 네트워크용은 서버랑 클라이언트 컴퓨터를 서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같은 공유기 안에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끼리의 프로그램 공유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발신자 표시 서비스를 위한 단말기를 구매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를 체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단말기를 구매하셔서 발신자 표시 서비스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여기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반 회원과 유지보수 회원이 있는데요. 일반 회원은 그냥 프로그램 구매 후 쭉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이시고요. 유지보수 계약 회원은 무엇이냐 하면 고객님의 데이터를 소프트웨어메이크 웹서버에 백업을 해드리는 기능하고 프로그램 에이에스 받으실 적에 별도의 에이에스 비용이 발생이 되지 않고요. 멤버십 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체크를 하시고 저희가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라이센스 번호를 보내드리는데요. 네, 이 번호를 집어넣으시고요. 등록번호를 불러주시면 저희 고객 지원실에서 제품 키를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고객님께서는 제품 키를 입력을 하시고 전화로 정품 인증을 하시게 되면은 프로그램을 영구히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라이센스 번호를 등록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다음은 환경정보 네 번째 사용자 등록입니다. 여기는 어, 전산관리자 기능과 사용자 기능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산관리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설정하시고요. 전산관리자는 모든 기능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용하시는 뭐 일 번 담당자인 경우에 아이디를 주시고요.
패스워드를 주시고 이분에 대해서 권한을 주는 겁니다. 입력 권한을 클릭하게 되시면은 불가에서 가능으로 수정 권한도 주시고 삭제 권한은 안 주시겠다 하면 불가로 두시면 되시고요. 보고서 출력도 불가, 금전관리는 뭐 사용 가능, 자동이체 기능 사용 가능, 관리자 기능은 불가해서 여기 중지를 사용으로 바꿔주십니다. 이렇게 되시면 요 일 번 사용자명께서는 입력 권한, 수정 권한, 금전관리 권한, 자동이체만 권한만 가능합니다. 여기에 체크를 이렇게 지금 체크가 없는 상태면 좀 이, 이 관리자 기능과 사용자 일의 권한이 지금 다르게 주어지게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은 서버 지정 및 로그인 정보입니다. 요 서버 지정 경로명은 무엇인가 하면 이 프로그램이 지금 저희가 고객님께서 프로그램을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는 프로그램을 씨디로 배송을 해드리고요. 고객님 컴퓨터에 폴더로 깔리게 되는데요. 그 위치입니다. 내 컴퓨터에 지금 보시면 요 F 드라이브에 사런 기능 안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요 자리, 이 자리가 지금 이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 자리입니다. 요 폴더를 없애시게 되면 데이터나 프로그램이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각별히 주의를 해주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화면 색상 지정, 프로그램 색상을 지금 제가 열 때마다 요 테두리 색 바뀌는 거 보이셨나요 혹시요? 색상을 이렇게 바꾸어서 여러 가지 색깔로 변경돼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일 번에 체크를 하시면 그냥 아무 색이 없는 그냥 회색 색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삼 번은 내가 색을 선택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쓰신다 하시면은 프로그램이 이렇게 너무 파랗게 변했나요? <laughs> 그러면 원래대로 색상을 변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웹서버 백업 기능이라 하면 프로그램을 저희 웹서버에 백업을 할 수 있게 설정을 하는 기능인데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유지보수 회원들 가입을 하신 분들만이 저희 웹서버로 데이터를 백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설정, 여기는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시는데요. 혹시 프로그램 이름을 여기 지금 여기에 판매 고객이라고 되어 있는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뭐 우리, 음, 상호나 이런 거로 바꾸고 싶으실 때는 여기에다 체크를 하시고요.
저장을 하시게 되면 자, 여기 소프트웨어 메이크라고 바뀌는 걸 보이셨나요? 이렇게 바꿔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버 지정에 있는 모든 기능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환경정보에는 시스템 점검 및 모든 자료 삭제입니다. 이 부분은 일반 검사라는 것은 저희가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다 보면 어, 뭐 삭제나 수정 작업을 많이 하시다 보면 인덱스가 꼬인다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은 보고서를 출력하실 때 뭐 자료가 안 맞는다던가 이런 경우가 생기실 때 일반 검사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인덱스가 모두 정리가 돼서 꼬임 현상이 완전히 정상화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작업 이력 및 삭제 자료 복구입니다. 이 부분은 혹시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시다가 뭐 실수로 삭제를 하셨다던가 하시면은 복구 작업이 가능합니다. 삭제에 가시면 삭제 자료 복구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삭제되었던 자료가 복구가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조금 전에 시스템 점검에서 일반 검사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삭제하신 자료를 완전히 제거를 했기 때문에 복구가 안 되십니다. 그 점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각 관리 번호별로 뭐 입력은 신규를 하신 거고요. 수정은 뭐 판매 등록을 하셨다든가 메모장 수정을 하셨다든가 하실 적에 수정을 했다라는 내용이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 보이시죠? 작업자명인데요. 그 작업자명은 무엇인가 하면 로그인 기능을 사용을 했을 때 내가 조금 전에 케이아이엠에스제이제이라는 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습니다. 그럴 때는 요 사용자의 이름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용자 등록을 하지 않고 그냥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작업자명에 그냥 에스더블유메이크라고 자동으로 체크가 되는 것이고요. 지금 이 부분들은 저희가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사용자 로그인을 사용을 해서 로그인을 해서 이 프로그램은 지금 누가 사용을 했는지를 여기에 나타내 주게 됩니다. 다음은 모든 자료 삭제인데요. 요것은 어, 프로그램 안에 들어있는 모든 설정 데이터가 다 삭제를 시키는 기능인데요. 요거는 패스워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무나 삭제를 하실 수는 없습니다. 정말로 필요하실 때 프로그램을 완전히 초기화를 하고 싶으실 때 김실장 고객관리실에 연락을 주시면 그쪽에서 아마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다음 자료를 외부로 압축 보관 백업하기입니다. 이것은 아까 어, 유지보수에 가입을 하신 분들은 그 웹서버로 저희 웹서버로 백업을 해드리는데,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데이터의 백업이 필요하시죠.
저희가 프로그램이 내 컴퓨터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뭐 혹시 포맷을 하실 때 데이터 백업을 안 하셨다던가, 뭐 갑자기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부팅이 안 됐다던가, 또 바이러스 등으로 갑자기 뭐 파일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미리미리 백업을 진행을 해 놓으시면 백업이 되어 있는 데이터로 씨디에 다시 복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어, 자주자주 해 놓으시는 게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방법이시고요. 지금 여기서 작업 진행을 누르시게 되면 어디에다 백업을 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럴 때 C나 D는 현재 내 컴퓨터고요. 요것은 무엇이냐 하면 제가 외장 하드를 꼽아둔 것입니다. 이쪽에 설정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외장 하드에 이렇게 백업이 된 날짜와 용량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압축 집으로 백업이 될 것입니다. 보이시나요? 요것은 잘 보관하셨다가 혹시나 나중에 컴퓨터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시점, 지금 백업한 시점의 데이터로 보관을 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 압축 자료를 가져와서 복구하기. 프로그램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손상을 입었다던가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초기화가 됐다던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내가 어느 시점의 데이터로 백업한 데이터로 복원을 받고 싶다 하시면 여기에서 이용을 하시는 건데요. 제가 백업을 한 데이터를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압축집을 선택하셔서 열기를 하시면 이렇게 저희가 백업할 데이터가 여기에 풀리게 됩니다. 여기에서 복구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완료가 되었으면 하시고 환경정보에서 서버 지정을 눌러서 현재 위치로 저장 하신 다음에 환경정보에서 시스템 점검을 누르셔서 일반 검사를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 저희가 저장해둔 데이터로 다시 복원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본사료 자료 보내기입니다. 요것은 어느 일정 시점에서부터 어느 일정 시점까지의 데이터만 백업을 하는 기능입니다. 본사에서 지사로 자료를 요청할 경우에 사용을 하시는 건데요. 등록일자로 구분을 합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데이터만 보내달라 하면은 요것만 백업을 하게 되면은 요것도 압축집으로 생성이 되어서 음, 전체 자료를 백업한 건과 똑같이 백업을 해 두시고 그 자료만 보내서 복구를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점별 자료 복구. 요 부분도 아까 하시, 하셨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백업 파일을 열어서 그대로 복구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 작업을 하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될 것은요, 기존에 있던 자료와 잘못하면은 합쳐지는 경향이 생기기 때문에, 합쳐진다는 거는 기존에 있는 자료를 덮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기존에 있는 자료가 없어지고 저희가 새로 복구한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시고요. 함부로 작업을 하시면 아니 되십니다. 환경정보에 대한 설명은 지금 모두 마쳐드렸는데요. 저희가 많이 쓰는 기능들은 그렇습니다. 정품 등록은 처음에 구매하셨을 때 한번 쓰시는 기능이시고요. 사용자 등록은 그때그때 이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요 복구하기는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